꽃길로 갑시다. 꽃길로 갑시다. 오늘은 마가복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은 마가가 기록했다 해서 마가복음이라고 부르고요. 이 마가는 우리가 잘 아는 그 최후의 만찬과 오순절 성령강림의 현장이었던 다락방이 마가의 어머니의 다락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마가 요한, 그 다락방 주인의 아들이었던 마가 요한을 가리킵니다. 아, 이 마가 요한은 바울과 함께 전도여행에 참여했다가 중도 하차 아픔이 <clears throat> 있기도 한 사람이고요. 어, 그런데 그는 나중에 에, 바나바와 함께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고 또 베드로와 함께 에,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사역을 했고 주로 이제 로마 지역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통역 및 수행원으로 그렇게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이 베드로를 수행하면서 어, 그의 설교와 증언들을 중심으로 마가복음을 기록한 것으로 보인다. 이것은 어, 마가복음의 내용들을 나중에 쭉 살펴보면 알겠지만 어, 굉장히 현장성이 있고 어, 어, 일, 어, 이 구어체를 많이 사용하고 어, 또 어, 이제 이방인들을 위하여 어, 이제 이 아람어들을 번역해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 좀 실제적인 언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설교를 좀 기록한 성경책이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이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쓰여졌다면 이 마가복음은 굉장히 구어체로 어, 액티브한 그런 어, 언어체로 쓰여졌다고 말할 수 있죠. 아마도 이 베드로의 설교를 에, 이렇게 기록한 어, 복음서다라고 보는 것이 에, 좋습니다. 기록 목적은 어, 무엇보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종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섬기신 것에 초점을 두고 있다. 이 복음서 자체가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성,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다라는 사실, 그리고 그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섬기셨다. 이 내용을 마가복음에서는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데 관심이 있다. 그래서 이 아람어를 사용하고 헬라어로 번역을 한 경우는 다 이 마가복음에 나타난 내용들입니다. 뭐 골고다를 해골이라고 번역을 한다든지, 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것을 이제 에, 다시 헬라어로 번역을 해서 설명을 한다든지, 에, 뭐 어, 에바다 열리다 이걸 또 번역을 한다든지, 이런 어, 번역들은 마가복음에 나타나는 내용들이죠. 주제는 종이신 예수님. 어, 마태복음은 왕이신 예수님이라면 이 마가복음은 종이신 예수님을 강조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가복음의 전체 구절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죠. 어, 권능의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내용이 전반부라면 후반부는 그 메시아가 아, 고난을 당하는 아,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구속사역의 완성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자리에 가는 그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반부 팔 장까지는 이 메시아에 대한 소개라면 후반부는 이 메시아의 고난에 대한 그런 내용이 중점적으로 중점을 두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마가복음의 특징을 좀 몇 가지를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에, 마가는 여러 기적들, 사실 뭐 마태복음의 기적의 수는 더 많다고 하지만 마가복음의 기적을 굉장히 생생하게 묘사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기적들이 많이 나타나고 어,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 아, 뭐 어, 베드로의 고백, 그리고 예수님의 번영 등에 대해서 특별히 비밀로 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한다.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라는 것을 마가복음에서는 꽤 강조를 합니다. 아, 그리고 예수님 주변에 군중이 있었음을 거듭 강조한다. 항상 예수님은 군중 속에 함께 있었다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이 베드로가 직접 예수님과 함께 사역하면서 그걸 느꼈다라는 말이죠. 즉시라는 말이 반복됩니다. 무려 마흔한 번이나 등장할 정도로 사건을 긴박하게 그렇게 묘사해 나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 예수님의 여러 감정이나 아, 감정이 자주 등장한다. 예수님께서 어, 슬퍼하시고 분노하시고 이런 감정들에 대한 분들, 이게 사실은 다 구어체, 구어체의 특징이죠. 어, 베드로의 설교를 기록한 성경이다 보니까 좀 생생하게 기록한, 어, 예를 들어서 어, 오병이어를 기록, 기록해도 푸른 잔디 위에 사람들을 앉히는 그런 좀 생생한 장면들은 다 마가복음에 나타나는 기록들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예수님이 미래의 사역에 대해서 제자들을 준비시킨 것은 제자들을 훈련시키고 준비시켜서 이 사역을 제자들에게 위임한다는 것을 이 마가복음에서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고요. 오분의 이 정도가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 <clears throat> 예루살렘 입성, 예루살렘 입성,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신 때부터 십자가까지, 십자가 부활까지 요 마지막 한 주간의 이 사역이 전체의 오분의 이. 사실은 어, 사복음서가 다 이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많이 맞추는, 요한복음 같은 경우 겨우 절반이 이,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마가복음도 오분의 이, 거의 반 가까이가 이 마지막 한 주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마태복음, 누가복음은 좀 덜하고요. 기적 이야기가 많이 등장하고, 말씀드렸죠. 어, 생생한 증언을 하다 보니까 이 기적 이야기를 좀 더 강조를 하고 있고, 어, 점증 적인 기법을 가지고 어, 설명을 한다. 이 말은 이게 좀 어, 기적을 이렇게 점증적으로 표현하는, 점층적, 점증적이겠죠. 점증적으로 표현하는 어, 경향이 있다. 어, 그 다음에 사탄과 예수님을 대결 구도로 많이 얘기해서 사탄을 에, 능가하시는, 아니 사탄을 멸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수사학적 기법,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베드로의 설교를 기록한 아, 복음서다 보니까 이 말에 대한 아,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고 어, 좀 생생한 기록, 생생한 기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갈릴리가 아, 지리적 중심이고 어, 제자들의 실패가 많이 강조되어 있다. 제자들이 실패한 것들을 마가복음에는 가감없이 기록한 내용이 많다. 그 다음에 예수님과의 종교 지도자들의 갈등, 종교 지도자라고 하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말하죠. 그죠? 아, 사두개인들, 이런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인데 이들과 갈등이 굉장히 에, 대, 갈등과 대조가 나타나고 있고, 아, 베드로가 처음과 마지막에 언급되어지고 일 장 십육 절과 십육 장 칠 절 이 베드로가 언급된다는 말은 이 마가복음이 마가가 기록했지만 사실은 아, 베드로가 기록한 것과 거의 같을 정도로 베드로의 설교를 중심으로 기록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베드로의 증언에 기초했음을 암시한다. 아, 마가복음 처음과 끝은 병행을 이루는 대구를 이룬다. 아, 각 장별로 내용들을 쭉 한번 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읽어갈 때 이 내용이 좀 도움이 됩니다. 일 장에서는 세례 요한의 활동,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 시험 받으심, 갈릴리 사역, 그러니까 좀 압축돼 있죠. 어, 짧게 짧게 압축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사역들이 마태복음에는 사 장까지 가야 나오는데 여기서는 일 장부터 바로 등장을 하고 있죠. 아, 이 장에서는 이제 치유, 치유, 치유 사역, 그 레위를 부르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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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그 다음에 금식과 안식일에 대한 교훈. 삼 장에서는 안식일에 치유하시는 사건, 열두 제자를 세우신 일, 바알세불 논쟁, 예수님의 참 가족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사 장에서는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뭐 이걸 씨 뿌리는 비유라 하죠. 그 다음에 스스로 자라는 씨, 겨자씨, 바다를 잠잠케 하신 이 비유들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오 장에는 거라사의 악령 들린 자, 귀신 들린 자, 그리고 혈루병 여인을 치유하는 사건, 백부장의, 백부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내용. 육 장에는 고향에서 거절당하신 사건과 열두 제자를 파송하셔서 그들로 전도하게 하시고 또 세례 요한의 죽음과 제자들의 전도 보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장에서는 정결법에 따른 장로의 유전을 비판하고 수로보니게 여인, 이방 여인이죠. 어, 이방 여인을 어, 여인을 어, 이 수로 보니게 여인이 자신의 딸이 귀신 들린 것을 에, 예수님께 에, 부탁했을 때 고치신 사건, 그리고 병자를 치유하신 사건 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팔 장에는 사천 명을 에, 오천 명 오병이어와는 다르게 칠병 음, 이어라 그러죠. 어, 이 사천 명을 먹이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고 <clears throat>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맹인을 치유하고 어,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아, 고난 예언, 이 내용들이 팔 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 장에는 변화산 사건, 악령 들린 자의 치유, 어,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신 사건, 어, 그 다음에 십 장에는 이혼, 재물, 죽음과 부활에 대한 세 번째 예고, 소경 바디매오를 치유한 사건. 십일 장에 예루살렘 입성을 합니다. 십육 장 중에서 십일 장부터 이 뒤는 이제 마지막 한 주간이란 말이죠. 아, 성전 청결 사건, 무화과나무를 저주한 사건, 예수님과 유대인 사이의 갈등, 특별히 이, 이 부활이 없다는 바리새인들과 또 아, 아, 부활이 바리새인 부활이 있다죠. 사두개인들이 부활이 없답니다. 그들과의 갈등, 포도원 농부의 비유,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세금과 부활의 논쟁, 그리고 사랑의 계명, 서기관들에 대한 책망, 과부의 헌금, 다 마지막 주에 있었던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는 감람산 강화, 이건 마지막으로 제자들의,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에 올라서 그들에게 설교하신 내용. 그리고 십사 장에는 예수님이 이제 잡히시고 고난받으시고 성만찬을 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달리시는 장면까지. 그리고 십오 장에서는 이제 빌라도가 신문을 하신, 하고 사형 선고를 내린 후에 에, 죽은 것과 부활한 것까지 십오 장에 나타나고요. 마지막 십육 장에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 후에 나타나신 사건, 그리고 어, 복음을 선포를 당부하시고 하늘을 올리시는 장면이 예, 마지막 십육 장에 나타납니다. 이는 장별로 읽어가시면 그 내용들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어, 예수님에 관한 최초의 서술, 사실 이거는 뭐 어, 학자들마다 다릅니다. 마가복음을 제일 먼저 지었다, 아니면 마태복음을 제일 먼저 지었다, 뭐 그렇게 하, 에, 주장하기도 하지만 뭐 중요한 건 아니죠. 뭐 순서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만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이 겹치는 내용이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될 정도로 그 내용이 흡사하다라는 것은 아, 확실한 사실입니다. 아마도 어, 마가복음을 지을 때 마태복음을 봤다든지 마태복음을 지을 때 마가복음을 봤다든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베드로의 영향을 받은 것이 많다 말씀드렸죠. 이 베드로의 설교를 주로 기록한 책이 마가복음일 것 같기 때문에 이 베드로의 영향을 받아서 어, 베드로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장 수제자요. 가장 옆에서 어, 함께 있었던 제자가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생생한 기록이 더 가능했겠죠. 어, 로마 교회가 일 차 독자이지만 이, 이 마가복음은 기본적으로 이방인을 위하여 쓰인 복음서라고 말씀드렸죠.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위한 복음서가 분명하고 이 마가복음은 이방인들, 특별히 로마 사람들을 위한 아, 복음서다. 왜 그것을 알 수 있냐면 어, 어, 아까 말했듯이 번역을 다 또 어, 그리스어, 그러니까 헬라어로 한다든지, 그리고 당시 에, 베드로가 로마에 가서 설교한 내용들을 주로 담은 어, 이 책이기 때문에 로마인들이 일 차 독자다. 물론 어, 이 복음서는 로마를 통해서 전 세계로 퍼졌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아, 마태복, 아, 죄송합니다. 지금 마가복음을 어, 이번 주에 읽으셔야 됩니다. 십육 장까지 길지 않으니까 아, 이제 아직까지 안 읽으신 분도 하루에 세 장씩만 읽어도 충분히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부터라도 그렇게 읽어서 꼭 십육 장까지 다 읽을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 종이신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 부활절이고 그 후에는 이렇게 누가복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